여러분 안녕하세요. 되게 불사신입니다. 이제 오늘은 이제 로블록스 모모 게임이다. 모모 게임. 자, 모모 게임이고요. 이제 여기서 모모가 하나 추가가 됩니다. 자, 게임이 시작됐죠. 자, 일단 시작되고 나면 30초 동안 이 맵을 둘러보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속도를 샀어요. 이 속도는 모모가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속도지만, 하지만 막다른 길에서는 빠이빠이. 어디로 숨지? 이게 모모가 랜덤적으로 나와가지고 어두워. 이 점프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. 불 끄고 있으면은 모모가 안 보여요. 어디지? 밝기가 어두운가? 오, 저거다. 저거다.
I see you.
저기 있군요.
See you.
막힌 길인가? 야, 친구, 머리 없는 게 저게 모모예요?
I see you.
에이, 친구, 일로 와보란께. 날 잡아보란께. 날 잡을 수 있을까?
I see you.
느려 터진 거북이 같아가지고. 느려 터진 거북이 같군.
I see you.
야, 임마, 잡아봐. 느려 터진 거북이 같군. 포기했나? 그럼 난 갈게. 잘 있어. 친구, 여기 있었나? 이봐, 친구, 나 여기 있단게. 느려 터져가지고.
See you.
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어? 너무 느려가지고.
I see you.
자, 이제 이 게임이 끝나면 다 죽어요. 어우, 더워. 제가 긴장을 많이 하면 몸이 뜨거워지거든요. 여러분도 그렇죠?
와, 더워. 자, 여기 무시무시한 모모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근데 왜 모모인데 왜 그래니 소리가 나지? 뭐 I see you 막 이런 소리 나구나. 이제 이거는 모모일 때는 못 써요. 모모일 때는 그러니까 파이터 기능으로만 쓸 수 있죠. 이 맵은 자, 여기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여기로 올라가세요. 여기. 자, 여기로 올라가셔서 여기로 쭉 올라가신 다음에 자, 잘 하셔야 됩니다. 아, 실패. 아, 진짜 씨. 자, 여기로 오신 다음에 여기서 살짝 극한하고 뒷점프, 앞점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모모가 절대로 못 올라와요. 웬만한 머리 없는 애들은. 말로 하자면 지식 부족. 자, 여기 중에서 칼 들고 있는 게 모모고요. 자, 이렇게 불을 켜고 있으면 보이긴 보입니다만 저렇게 자기 위치가 들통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저거 모모인가요? 모모? 모모이네요, 저거. 이렇게 뒷점프, 앞점프를 빠르게 하셔서 파쿠르 같이 하면 됩니다. 뚝 떨어뜨리고 이 친구, 오, 아, 모모가 나갔군요. 빡쳐서. 모모가 빡쳐서 나가다니. 자, 여기서 승리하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 무료 아이템이 있습니다. 이거는 1회용이고요. 뭐 친구들이랑 할 때 이거 눌러가지고 점프 점프 사기템 쓸 수 있고요. 이거는 유료템입니다. 유료템. 이 오토바이도 이것들은 다 무료템이라 5번, 6번 이상 6번 승리하셔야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choose 모모. 저분이네요. 맵을 봅시다. 아, 이 맵은 점프 점프가 제일 좋아야 되거든요. 여기서 점프 점프하면 절대로 모모가 못 오는 곳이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저는 이게 있기 때문에 모모가 절대로 못 잡아요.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가지고. 어이 친구, 이거 한번 써보겠나? 자, 여기.
이걸 타보세요. 이걸 타면 겁나 빨라진다네. 자, 모모가 나옵니다. 이제 뭐야, 여기도 있네. 이걸로 살아남아 볼까요? 모르고 1인칭 해버렸어.
I see you.
모르고 1인칭 해버렸어. 야, 슈퍼 점프! 허! 방금 거 간지난데? 슈퍼 점프! 오, 슈퍼 점프! 이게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33초 남았는데 왜 이렇게 못 잡아? 슈퍼 점프! 점프! 슈퍼 점프! 어때요? 봤습니까? 여기 있으면 절대로 못 잡아요. <laughs> 모모가 과연 여기 올 수 있을지. 이 자식! 내 버그 스킬을 따라하고 있어. 감히 내 버그 스킬을 따라하고 있다니. 건방지군. 내 버그 스킬을 감히 따라하고 있어. 방금 저기같이 올라가면은 절대로 모모가 못 올라와요. 핵 아닌 이상. 여긴 핵이 절대로 없어요. 왜냐면 거의 모르는 게임이기 때문에. 크크크. 제브나 샤크바이트, 그리고 또 뭐냐, 부가부가, 또 프리즌, 이렇게 버그가 핵이 좀 많긴 많은데, 여기는 여기 걸쳐서 점프할 데가 없어가지고, 어?
I see you.
모모가 나갔네. 뭔가 버블 파이터를 보는 것 같아. 사람들이 게임 나가는 것 같은. 사람들이 꽤 거의 많이 죽어.